니 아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간다는데 아직도 여기 서 있나?
아니, 뭔 사람이 타는데 좀 세우라고 잠깐만요 소리치니까는 문 탁 닫고 뭐나 쌩 까고 쫙 올라가던데.
<laughs> 외국인이 아니드나? 니 영어로 했지 또.
그렇지, 영어로 했지.
<laughs> 뭐라 했는데?
스톱.
<laughs> 스톱? <laughs> 야, 그 다음에 그 영어 하는 사람이 아닌 모양이다. 저 아랍 어디 사람 아니나?
그럴 수도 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는 좀 알아둬야 돼, 그제? 그 엘리베이터 타려면은 그 영어도 좀 알아야지, 그제?
그 내가 말을 잘못해서 스톱이 아니고 just moment 같은데, 아, 그 좀 길게 해줘야 되는데 just moment.
아, 그렇다, 야, 야. 아.
아.
<laughs> 제이샘, 똑바른 답이 뭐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jayenglishcafe 제이쌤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다가 먼저 엘리베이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한테 잠깐만요, 문 좀 잡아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뭐뭐 해주세요 라는 표현이니까 please 라고 시작을 하겠죠. please 다음에 어떤 단어를 쓰냐면 잡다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hold라는 단어입니다. hold, hold. 여러분들 hold라는 단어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H-hold, hold. 그래서 please hold it. 그것이란 뜻입니다. it. 그래서 please hold it. Please hold it 하게 되면 그 문을 좀 잡아달라는 얘기는 결국은 잠깐만 좀 문을 좀 잡고 기다려 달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가볼게요. Please hold it. Please hold it. 아니면 뭐 please wait 이라는 단어도 쓰기도 합니다. 기다리라는 표현. 다 아시죠? Please wait. Please hold it. 연습 많이 하시고요. I'll see you next time.